빠라바라바라밤 빠라바라바라밤. 안녕하세요, 킥알못TV 은평듀울입니다. 이제 하다하다 한 언론사에서 기사거리가 없는지 전동 킥보드에 대해 악의적으로 편집한 내용이 보도되었죠. 뉴스 내용은 왕복 육 차선 도로에서 전동 킥보드가 질주하는데 천천히라고 써있는 도로에 노면 표시를 무시한 채 질주한다? 현행법상 전동 킥보드는 차로 분류되어 차도로 이용해야 하는 건 다 아시는 내용인데 도로에서 빨리 달린다는 이유만으로 불법이고 위험하다고만 강조하니 직접 이십오 킬로미터의 속도로 도로를 달려 체감하는 영상도 보고 싶네요. 그리고 오픈라이더 공유를 마치 우리가 최고속 자랑을 하려고 뭐 좀 알아보시고 기사를 쓰셨는지 아무리 이슈화된 기사가 인기가 많다지만 이건 아니죠. 오픈라이더는 많은 라이더 바이크, 자전거, 전동 킥보드를 이용하시는 모든 분들이 사용하시는 애플리케이션이고 속도 자랑용이 아닌 주행 기록용으로 많이들 쓰시는 애플리케이션입니다. 최고속 인증사진 경쟁이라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시네요. 그리고 폭주족이라고요? 폭주족, 우리나라 천구백구십 년도 초반에 등장해 많은 사회 문제가 되었죠. 특히 일명 청룡쇼바. 예. 오토바이를 타게 되면은 뒤에가 너무 높아서 앞으로 이렇게 땅을 보고 이렇게 운전을 하고 다니고 그랬어요. 물론 제 얘기는 아닙니다. 그때 당시 왜 이렇게들 꼬랑지를 들고 다녔는지 떼지어 무리지어 다니며 도로를 아주 난장판으로 만들었던 뉴스 보도도 기억이 나네요. 물론 저는 그러진 않았습니다. 예. 최고속을 자랑하며 전동 킥보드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정말 극히 드문데요. 거리에 범법자인 마냥 폭주족이라는 단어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다고 봅니다. 자, 영상 보시면 도로교통법 제이 조 전동 킥보드는 원동기 장치 자전거로 분류되어 있다고 이 뉴스 기사에도 나오고 있죠. 당연히 전동 킥보드는 도로를 이용해야 하고 차량 흐름에 맞춰 이용하려면 속도도 어느 정도 받쳐줘야 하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현재 나오는 전동 킥보드 이천십칠 년 팔월 이후 기체는 모두 이십오 킬로미터의 속도로 속도 제한 장치가 되어 있죠. 그전 출시된 기체들은 속도 제한 장치가 없는데 속도 제한 장치가 나온다 한들 이십오 킬로미터의 속도로 도로나 차도로 다니려면 온갖 욕설은 다 듣고 있는 현재 상황이죠. 그래서 대부분의 전동 킥보드를 사시는 분들은 속도 제한 장치 limit을 해제 후 이용하시는 분들이 대다수입니다. 물론 이 limit을 해제하지 않고 이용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이 속도 제한 장치 limit을 개인이 푸는 건 법적으로 아무런 제지를 받지 않고요. 속도 제한 장치를 제한한 이유는 늘어나고 있는 전동 킥보드의 대형 사고를 막기 위한 조치라고 합니다. 이 인터뷰하신 속도 제한 장치를 풀어준다는 업체분도 무슨 생각이신지 제가 알고 있는 사실은 분명 업체에서 업주가 속도 제한 장치를 풀어준다는 것은 불법이고 전혀 이득은 보지 못할 듯한 내용을 인터뷰하셨던데, 인터뷰 내용이 처음부터 어떻게 진행되었는지는 몰라도 예전부터의 사례를 보았을 때 악마의 편집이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예전에도 전동에 대한 기사를 쓰기 위해 여러 매체들 및 기자님들의 요청이 많았는데요. 찍고도 악의적 편집 또는 통편집, 제대로 된 기사를 써주는 매체는 지금까지는 보지는 못했습니다. 이래서인지 전동 카페 및 동호회 단체톡에서도 가끔 들어오셔서 요청을 해도 비협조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었는데요. 제대로 전동을 이용하시는 분들의 고충만 잘 들어주고 기사를 써줬어도 하는 아쉬움이 남는데요. 앞으로는 이번 기사 같은 터무니없는 기사는 더 이상 듣지도 보지도 않았으면 합니다. 마지막으로 전동킥보드, 전동휠, 퍼스널 모빌리티를 이용하시는 모든 분들께서는 안전장비는 선택이 아닌 필수이니 꼭 안전장비 착용 후 이용해 주셨으면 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